네, 안녕하십니까. 예, 적천수천미입니다. 아, 자, 출세장이죠. 자, 저 사람이 어떻게 출세를 할 수 있을까 라고 했을 때 위에 에, 뭐야, 요 앞전에 에, 원문이 이, 뭐죠? 수재. 예. 수재는 어떻게 하면 된다? 아, 어, 관성이, 예, 불기 하지 마라. 일어나지 않으면 안 된다 라는 거예요. 관성이 불기하면 안 된다. 관성이 유기하라 라는 것이고요. 여기서 일호공명으로 출세하는 거예요. 일호공명으로 출세를 하는 거예요. 일호공명이란 저 밑에서 도필이라고 했고요. 예, 연납, 돈을 내고도 일호공명을 할 수 있어요. 오늘은 어, 사례명조가 아, 뭐죠? 연납을 해서 어, 출발하는, 아, 뭐야, 어, 궁중에 들어간 사주예요. 일호공명이라는 건 요즘으로 얘기하면 자기 특기만 있으면 다 들어가요. 아, 탁현민이 같은 경우는 뭐야, 뭐야, 이런 거 공연하는 그 하면 잘해도 어, 이 급으로 들어가 있잖아요. 청와대 이 급으로. 그런 사람들의 사주를 보면 뭐냐, 일간이 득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재성을 만나야 돼요. 예, 재성을 만나야 돼요. 그래서 지난번 강의 때 두 개의 사주를, 아, 일간이 득기하고 뭐야, 관, 재성을 만난 사람을, 어, 사람명조를 했고, 오늘은 일간은 유기를 하긴 해요. 그런데 재성의 폐해를 입어서, 어, 그렇게 뭐 첫 번째 사주는 그래도 돈을 내고, 어, 뭐야, 정치에 들어가서, 어, 관에 들어가서 황단까지 한 사람이고, 두 번째는 너무 어려서, 어, 일찍 들어가긴 했는데 운이 뒤에 안 좋으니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어, 이때 되면 이 친구는 안 될 것이다 라고 하면서 좀 처음에는 육순대운까지 산 양반을 했고, 두 번째는 젊은, 젊었을 때 사주를 본 사람을, 어, 말씀을 하세요. 모두 재성과 관계되어 있죠. 예, 그래서 자, 재성에 관계되어 있으니까 철초 선생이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일호공명이라는 것은 도필로서 이름을 얻는 자가 있다. 도필이라는 게 기술직이에요. 예, 분명히 그쪽 때도 말씀드렸다시피 칼로다가 글을 쓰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연납을 해서 나, 뭐야 하는 사람이 있어요. 예, 돈을 내고서 출세를 하는 사람이 있어요. 비록 분별은 되지만 결론적으로 불외 넘어서지를 않는다는 거예요. 어디? 여기를 넘어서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일간이 유기하고 재성과 관성이 서로 통해야만이 돼요. 그러니까 조건이 벌써 뭐예요? 일간은 일단 강해야 된다. 그리고 재성과 관성이 서로 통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디까지 통하냐라고 하면 여기까지 서로 통하는 거예요. 그래도. 예. 자, 안 통하는, 그러면 계속 얘기했으면 이건 좋은 사, 좋게 얘기를 한 것이고요. 자, 불능 출신자를 한번 볼까요? 예, 우리 같은 사람이겠죠. 출세를 못하는 사람들은요. 일간이 태왕하면서 재성과, 아, 재성이 가볍고 식상이 없는 자. 이건 일간만 괜히 쓸데없이 태왕한 거죠. 관성을 반기는데 관성이 불통한 자. 이거 좀 끊어야 되겠는데요. 여기를 하나 끊어야 되겠네요. 다음번에 끊을게요. 그렇지 않으면서 여기까지 혹 무관한 자. 그렇죠. 여기 그러니까 팔 번 여기다 구 번 할게요. 예. 구 번을 쓰겠습니다. 그럼 이게 십 번이 되겠죠. 만약 일간이 태약해요. 근데 재성과 관성이 한, 아주 잔뜩 있어요. 이건 안 돼요. 비록 아, 유 관과 재가 비록 통한다고 하더라도 상관이 먼저 딱 자리를 차지하고 있어요. 예, 이건 큰일 나는 소리예요. 또 다시 십일 번. 재성은 얻긴 얻었어요. 득용을 했어요. 그런데 암암리에 겁재국을 이룬 사람. 이건 안 되죠. 예, 겁재가 있으니까. 인성을 반기는데 재성을 만난 사람, 재극인이 됐어요. 인성을 끓이는데 또 관성을 만난 사람. 이런 사람은 관성이 나오는데 이게 안 좋다는 거예요. 모두 불능 출신이라, 아, 불능 출신자예요. 능히 출세를 할 수 없다. 이네들은 출신이라고 그랬죠. 근데 우리는 출신하면 좀 좁은 폭에서 저거 어디 출신이야 라고 하지만 대개 보면 일반적으로 우리는 출세라고 하죠. 출세는 예, 성년이 돼서 중년 이후에 성년이 돼갖고 세상 바깥에서 어, 뭐 이름을 날리는 걸 출세라고 하고요. 출신은 우리는 아, 저건 뭐 어느 집안 출신이야, 어느 학교 출신이야 라고 해서 좁게 얘기를 하죠. 그러나 중국에서는 이 출신을 우리말로 출세라고 하는 것 같아요. 자, 번호를 바꾸겠습니다. 이게 십사 번이 될 거예요. 다음 내일 모레 강의는 이게 십사 번이 됩니다. 자, 그래서 지난번 강의에 하나, 그래도 지난번 강의 두 개 참, 어, 일간이, 에, 기운이 있고, 어, 뭐야, 재성을 만나서, 어, 출세를 한 사람이에요. 근데 오늘은 그렇지 않아요. 자, 봅시다. 이 사주가 이 사주예요. 자, 이걸 양인격이라고 하는데 저는 예, 순간적으로, 어, 처음에, 에, 이거는 인수격으로 제가 잡았어요. 그러니까 격국을, 어, 뭐죠? 공부하기, 아, 심히 공부하기 전에 제가 인수, 뭐야, 인수격으로 잡아놔서 없애고 양인격으로 눌러놨습니다. 자, 이렇게 내리고 하고 올리겠습니다. 자, 이 사주가요. 왜 제가 양, 뭐야, 인수격이라 했냐면 여기서 인, 인성 병령 했다고 해서 이게 철저님이 하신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인수격으로 해서 이렇게, 에, 뭐죠? 어, 어, 어디에요?
예, 자평진의 심해점의 격국론으로는 해서 인수격을 실컷 설명해 놨다가 지웠습니다. 다음번 강의엔 양인격으로 하겠습니다. 이 사진은, 이 사주는요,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양인격에, 격국론에선 양인격의 양인을 쓰질 않아요. 근데 이 사주는 양인격의 양인을 쓴다는 거예요. 그래서 격국론과 억부론의 차이가 여기서 나오는 것이죠. 예, 그리고 이, 이 사주가 사실은, 어, 무게중심 체형론인 오행체형론으로 또 실수를 한 사주예요. 예, 그건 제가 이따 차근히 설명을 드릴게요. 왜 실수를 했는지. 자, 봅시다. 이게 위로 하나 더 올라갑시다. 가야 되나요? 바가 잘 안 잡혀요. 여기 이상하게. 네, 이렇게 되죠. 자, 이 사주는요, 어, 이렇게 된 사주예요. 이게 양인격이에요. 왜? 오월에 무토일주니까요. 어, 기토나 이토나 사, 오월에 태어나면 무토 아니면 녹곡격으로, 녹곡격으로 잡으라고 심효첨 선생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무토생후 오월에서 인수, 인성이 병령했다라고 해서 저는 인수격이라고 한 거죠. 아니에요. 양인격입니다. 십 번 계해. 자, 이게 이제 여기서부터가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계해시라는 거예요. 이게 수가 은근히 강하다는 걸 말씀하세요. 바로 이러니 듣기 하면서 우재성. 예, 참 이게 원문에도 있잖아요. 예, 이론이 일주가 듣기하고 일간이 듣기하고 재성을 만나면 좋다라고 했어요. 원문에 그렇게 돼 있잖아요. 원문에. 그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세요. 예, 바로 아이고 씨, 이런 제 얘기를. 요게 원문에 있잖아요. 이런 듣기 우 재야 재성이야. 요게 이제 원문에 있는 소리예요. 그렇지만 이게 소용없다라는 걸 이제 말씀을 하세요. 단 금기가 태왕하다라고 했지만 금기, 금기는 태왕한 건 확실해요. 그러나 수기가 더 태왕하죠. 이게 지금 경신이니까 이렇게 해서 우연지 습토, 이게 문제예요. 예, 습토가 회화 생금한다. 이 오화를 끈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일원이 반대로 약해졌다. 즉 인수가 암암리에 상처를 입은 거죠. 예, 신금한테 이렇게 이 지지 좀 보십시오. 예, 오화 하나 빼고는 전부 음이죠. 예, 그래서 서양난수 보세요. 인수가 일단 다쳤다라고 하면 글공부는 이룰 수가 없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연납 출신이다. 돈을 내고서 어 뭐야 어, 출세를 한 사람이다. 정묘 병인운에 있대요. 예, 맞아요. 목, 목종 화세를 해서 화, 생화불패, 불을 생하는 게 어그러지질 않았다. 그래서 사지 황당까지 지냈다. 이게 높은 변술이겠죠. 반가운 건 오화가 진신득용했다. 아, 진신 절시로 어, 용신으로 쓸 수 있다.
사람 됨됨이가 충후 화평했다라는 거예요. 운이 후운에 을축운이 되면 이건 회화 생금하니 불을 끄고 금을 생하니 불로 죽었다라는 것까지 결론을 내세요. 자, 그렇게 해서, 어, 이렇게 해서 을축 수가, 어, 강하다라는 걸 말씀을 하시죠. 그래서 이걸 원위치를 시키고, 어, 다시, 어, 제 말씀을, 어, 읽겠습니다. 네, 이렇게 될 거예요. 예. 자, 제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 옛날에 특이한 벼슬 제도가, 이건 공개적으로 제도가 있었나 봐요. 연납이라고 하니까요. 예, 돈을 내고 벼슬을 사는 매간매직, 매간매직 제도가 있었다는 것이고, 또한 우리나라 예로도, 예로서도 돈 많은 평민이 양반 호적을 살 수 있다, 있었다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이건 있었어요. 양반 호적을 사서 자기가 평민이 양반으로 바뀌어요. 그렇지만 이전말, 그러니까 그 민비 시대죠. 그, 그게 이제 민비 시대니까 민비를 높게 칭하면 고종시대 때인데, 고종 황후, 황후죠. 황후죠. 뭐라고 그랬죠? 그 양반은? 음, 아유, 명성황후. 예. 명성황후 시대의 그 민씨 집안들이요, 그냥 뭐 전부 다 돈 받으면, 어, 관직을 팔았어요. 그게 이제 나라 망할 징조죠. 예. 그래서 이제 일제가 들어온 것이죠. 그 오늘날 옛날에 돈이면 뭐든지 할 수 있는 시대였는지 모른다. 오늘날보다 더해요. 이게 요즘도 그래요. 돈, 돈이면 다라고 하니까요. 사순대운인 병인대운까지 호운이었던 것을 보면 용신은 목화운이 될 것이다 라고 해서요. 해놓곤, 자, 무게중심 이론인 오행체형으로는 어, 뭐야, 오행지수를 검증해보면 토가 사 점 이예요. 금은 삼 점 영, 수 이 점 칠, 목 영 점 육, 화 삼 점 삼으로 토체 목수용조에서 목 오행이 부재불용해요. 그래서 토체 수금용조가 되지만 목이 영 점 육이니까요. 하지만 여기서 오행지수보다는 사주의 구조를 다시 한번 전반적으로 살펴보면 이거 보세요. 자, 이, 이 사주가 이렇게 되는 사주예요. 참고적으로 차가운 오행을 파란색으로, 따뜻한 오행을 빨간색으로 표시하였다 했어요. 자, 보세요. 요거만 따뜻해요. 나머지는 다 차요. 이렇게 놓고 보면 오월의 무토일주가 나를 주는, 나를 도와주는 아군이라고는 태어난 달의 오화뿐인지라 격용신에는 없는 양인격의 양인용신이 사주가 되었다. 격용신에는 없어요. 양인격을 양인으로 용신 쓰려는, 상신으로 쓰려는 소리는 없어요. 예, 양인격은 그 흉격이니까 격용신을 못 써요. 양인격은요. 심효첨 선생이 그렇게 해버렸어요. 해버렸어요.
근데 이게 목화대운에 이 사주가 좋았단 말이에요. 그리고 제가 가만히 보니까 이건 무게중심 체형론으로 토는 토인데 전부 습토예요. 이게 물에 젖은 토란 말이에요. 그래봤자 일주는 그러면 오화를 기준으로 한다 치고 태어난 월이라 치더라도 이 축토가 오화의 기운을 빼, 빼고요. 기토 역시 경금을 생하고 있고요. 계해, 아, 신해해서 계수를 돕고 있고요. 온통 다 나, 내가 가서 극을 하지 않으면 내가 설을 해야 될 기운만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 오화를 빼고는. 그래서 역시 저도 무게중심 체형론으로는 토가, 토가 체가 되지만 습토다. 습토이기 때문에 이거는 화로 말려야 된다라고 저도 인정을 하는 사주입니다. 이같이, 이 같은 거 하나 띄어야 되겠네요. 제가 막 바쁘게 쓰느라고요. 어, 정신이 없어서요. 이 같은 사주가 앞에 도착하면, 만약 내가 이렇게 딱 내 앞에 도착하면 대운을 일일이 대조하여 용신을 택해야 할 것이다 라고 했죠. 예. 그러면서 제가 인정을 했을 텐데요. 이렇게 놓고 보면, 예, 이렇게 됐대요. 예, 그래서 제가 그냥 이렇게 인정을 했네요. 그냥 인정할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어, 무게중심론으로도 할 수 없고, 철주님이 이론에 한 표 던진다. 아, 분명히 저는 철주님의 이론에, 예, 동조합니다. 아, 자, 그러면 이 사주를 한번 볼까요? 몇 번인가요? 사백팔십, 아, 사백팔십사 번이에요. 뭐 프로그램에서는 뭐 그렇게 읽질 못하겠죠. 물론 모기용신이라고는 그래요. 사백팔십사 번이죠. 네. 요운까지. 그리고 여기 지금 파랗잖아요. 이게 모기용신이라 이렇게 해서 그런데 이거 아니에요. 인정 못해요. 절대 이 사주는 인정 못합니다. 네. 그러면 제가 바꿀까요? 어, 수체, 수를 체로 바꾸고요. 그러면 목화희용의 화용신으로 바꾸겠습니다. 이건 분명하게 에, 절대 이 사주는 목이용신이 될 수 없습니다. 어, 화목희용의 화용신으로 할게요. 네.
이렇게 되면 아, 정확하게 이 사주가 축운서부터 끝나는 사주예요. 진운도 별로 안 좋고요. 예, 돈을 내고, 어, 출세, 뭐, 돈을 내고 정가에 들어갔다라면 이 무토대운에 됐을 것이고요. 이 운이 최고 좋은 운이죠. 그리고 이운서부터는, 아, 이운에 죽었다고 그랬잖아요. 아, 이운에 죽은 사주죠. 아, 이렇게 되면 사주가 딱 맞는 사주가 돼요. 가만히 자세히 들여다봐도, 어, 수를 품은, 예, 수를 품은 토가, 예, 너무 강해서 수체, 에, 화목용조로 해서 화가 용신이다 라고 하는 걸, 어, 말씀드릴게요. 이건 이 사주는 분명히 철저님 사주가, 아, 사주 푸는 게 확실히 맞습니다. 자, 다음 사주예요. 사백팔십오 번이에요. 자, 이 사주 좀 한번 봅시다. 자, 이것도 사, 제격이에요. 이 제격인데, 제격이 뭐예요? 수체예요. 예, 자진수국을 했고요. 그래서 이건 제가 설명을 드릴 거지만 수체 화목용조예요. 예, 그래서 이것도 좀 대운이, 예, 그렇죠. 예, 대운이 좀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싹 보면 여기까지예요. 예, 그러면 이운이 되면, 무신대운이 되면, 아, 이 사주는 끝난다라고, 어, 철저 선생님께서 말씀을 하세요. 예, 수체 화목용조니까요. 이건 확실하게 제격이에요. 예, 제격에, 에, 뭐예요? 어, 음, 관을 생하고요. 관이 인성을 생하고 하는데, 그렇게 하면 뭐 하냐고요. 예, 대운이 여기서부터 안 따라주니까 이때 좀 불안할 거, 아, 안 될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세요. 그러면서 젊었을 때 너무 호기가 있다, 아, 사람 성질이 좀 안 좋다 라고 하시면서 이때, 이때 대비를 못하면 안 된다 라고 하시거든요. 자, 봅시다. 자, 무술 이론의 생후 기춘 여기다 쓸까요? 그렇지 않으면 내립시다. 예, 내려서 좀 하고 제가 다시 올릴게요. 예, 이렇게만 내려도, 어, 확실하게 되죠. 예. 자, 무술 이론에, 예, 그래서 생후 계춘이라. 그래서 시봉 화토가 됨으로써, 예, 그렇죠. 이론 듣기에 써야 참 좋다 이거예요. 그럼 재성을 만나면 되는 거예요. 수춘시 허토라. 살이 투출해서 통근을 하니, 이게 살이잖아요, 갑목이요. 그래서 겸지 임수가 득지를 했어요. 예, 자진수국을 하고요. 그래서 첨신상생을 하죠. 이 편관을 지금 도와주고 있어요. 차는 살신양정이다. 예, 이 뭐 분명히 감당할 수 있죠. 이것도 뭐 살을. 그래서 비 신강살천 아니다. 신은 강, 일주는 강하고 살도 약하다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살도 강하다는 뜻이에요. 천간의 임수가 극병한다라고 하지만 천만에요. 제가 이따 설명드릴게요. 저 임수를 극병한다고 해서 소위 서양분리다라고 해서 이 인수, 를 임수가 극병하면 이건 인수가 천간에 투출해서 뭐야, 벼, 뭐야, 그걸 당하면 항상 뭐라고 하시냐? 예, 일찍이 공부 못한다라고 하세요. 그럼 격국론을 충분히 쫓아가시는 거란 말이에요. 희귀 초운의 남방이에요. 여기까지. 예, 그러니까 좋죠. 연납 출신이에요. 이, 이, 이 사, 벼슬은 명구, 이름 있는 구역에서 제대읍, 큰 읍에 재상까지 했어요. 단 재성이 노생, 보세요. 노출됐다는 거죠. 재성이 투출돼서 지나치게 투출된 걸 로는 태다다라고 어, 심효첨, 심효첨 선생이 얘기했죠. 로의 뜻, 어, 이 로자죠. 어. 이 로는 태다다, 지나치게 많다는 뜻이다라는 거예요. 이 노출이라는 것. 웬만하면 노자를 여기서는 안 쓰시는데 또 쓰셨네요. 로생, 예. 제, 단, 제로 생살위병이라고 해서 두렵다, 공, 장래. 이거 지금 여기서 보신 거예요. 장래의 운이 어디로 오느냐? 서방으로 오는 것을 두렵다라고 하세요. 그러니까 여기 올, 이때 아마 이 사람이 사주를 보든 부모가 보든 보았을 겁니다. 그래서 수생화절, 수가 생해서, 수를 생해서 여기 수, 재성을 생해서, 예, 어, 화가 끊어, 꺼질 것 같다. 그런 인연으로 그 호, 그 사람은 어떠냐? 호치예요. 이거 뭐야? 사치할 치자예요. 사치함을 좋아하고 소렴, 이건 검소, 아, 소검. 사치함을 좋아하고 검소함에 적다. 막 쓴다는 소리죠. 에, 이 사람이 지금 잘 나가고 있으니까. 만약에 불, 아니, 하지 마, 말아라는 거예요. 이거를, 예, 뭘 하지 않아야 되냐 하면은 급류에서 용태, 막 빨리 물을 흐르는 물에서 용감하게 물러서지 않으면, 예, 발은 뺄 때 빨리 빼야 된다는 뜻이에요. 난면, 면하기가 어려울 것이다. 불측풍파, 예측하지 못하는 풍파를 면하기가 어렵다라는 것이죠. 예, 그러니까 이때 지금 잘 나가고 있을 때 이 친구가 하는 짓거리가 사치는 좋아하고 검소함은 적고 급류에 용태하는 것을 그 빠른 물에 아이고 물러서야 되는데 물러서지만 서지 않는다면 이런 뭐를 면하지 못할 것이다. 아, 풍파를 예측하지 못할 풍파에 걸려들을 것이다 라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무신대운에 이 사람은 무신대운서부터 이런 일이 벌어질 것이다 라고 하면서 이때 잘 나갈 때 몸조심하라 라고 설명을 하고 계십니다.
예, 참 아주 리얼하게 설명을 하고 계시죠? 예, 리얼하게 설명을 하고 계세요. 자, 명주가 잘 나가던 시절에 내방하여 상담한 듯하다. 미래대운인 서방대운을 걱정한 것을 보아서는 용신 시간의 병화인 듯하다. 아래 오행체형론을 확인할 것이다. 월지 진토는 연지 자수에 의해서 수국을 이루어 이에 지원을 받은 편관의 갑목과 시주의 병진시의 일지 무토의 도움을 받아 일주 무토가 서로 힘을 겨룰 정도인 신살양정 형국을 이뤘다. 천간 임수 극병이라고 했는데 서양 이 소위 서양 분리라는 건 그것 때문에 했지만 오히려 바로 옆에는 편관 칠살인 갑목을 생하느라 병화까지 쳐다볼 겨를이 없었을 것이다 라는 거예요. 무게중심론은 수가 오 점 칠이에요. 예. 예, 그래서 철저님은 장차 만약 불, 불, 금리용태하지 않으면 그러니까 어, 예측하지 못할 풍파에 예, 면하기가 어렵다 예언하는 것이다. 이게 이제 심효첨의 격국론에서는 본래는 무토일주가 지연을 태어나면 잡기격이 되지만 태어난 임자년에 자진수국을 해서 격이 변했어요. 예, 그걸 제가 격 변한 것을 전부 설명을 했습니다. 이게 이제 지금 제격에서 나오는 소리 아닙니까? 예, 그래서 제 격도 변한다라는 걸 여기다 지금 써놨습니다. 예, 격도 변하고, 어, 이게 지금, 어, 증참정, 어, 지난번에 했죠? 어, 증참정, 이건 또 저 뭐죠? 일참정, 어, 이거는 재성과 인성이 같이 투출했기 때문에 별로 좋지 않아서 소부가 될 명이다라고 했죠. 예, 그래서 그러나 위에 명조 사례 사백오십, 사백팔십오 번은 연주가 임자년의 재성을 이루고 시간의 인성인 병화가 원격이 되어 있으므로 상쟁을 피하였다. 그러나 아무리 좋게 성격이, 이거 성격이라고 해서 한문으로 써놔이죠. 성격이 되더라도, 되더라도 이거 지금 막 정신없이 쓰느라고 제가 한문을 안 했는데 이 성격은 한문으로 써놔야 알겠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성격도 성격이니까요. 어디 있습니까? 예, 여기 있네요. 예, 이렇게죠. 성격이 되더라도 어, 대운에서 도움을 주지 못하면 사상누각이, 형국이, 형, 사상누각의 형국이 될 뿐이다 라고 했죠. 예, 맞습니다. 대운이 살려주지 않으면 절대 안 돼요. 이게 지금 수체 화목용조로 흐르는 사주인데, 이 사주가요. 수체란 것 제격이죠. 어, 무토일주니까요. 제격에 화목용조죠. 아, 그럼 인수와 관성을 쓰는 건데 책격의 인성도 쓰거든요. 예. 그런데 예, 대운이 여기서 사순대운부터 아주 어, 수를 생하는 금운으로 흐르기 때문에 매우 안타까운 사주라고 걱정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성질 좀 죽여라 라고 말씀을 하시죠. 장차 라고 하시면서요. 예. 자, 이거 사주 한번 볼까요? 예, 보나마나 뭐 앞대운이 예, 좋고 뒷대운은 형편없겠죠. 사백팔십오 번. 예, 여기까지. 아, 지금 큰일 났네. 지금 이 사람 이거 고생 무척, 아, 오십 살이네요. 그래도요, 지금. 이제 아주 끝난 사주예요. 이 사주는요. 고생 아주 고생길로 접어들었네. 지금으로 얘기하면 정말 <laughs> 노숙인, 노숙인이 되었겠네요. 예. 이걸 어떻게, 이걸 어떻게 빠져나가요? 참 안타까운 사주죠. 예, 자, 이렇게 됐습니다. 오늘 강의는 이걸로 마치겠습니다.